명탐정 카멜레온.
명탐정
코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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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코야.
둘이야, 무슨 일이니?
코코가 없어졌어요.
아, 그 초콜릿색 토끼 인형?
응, 맞아.
혹시 아침에 놀이터에 두고 온 거 아닐까?
맞다, 놀이터. 엄마, 저 놀이터에 좀 다녀올게요. 나도, 나도.
나도 코코 찾을래.
같이 가!
여긴 코코가 있어야 할 텐데.
어, 여기 알이 있어.
어, 정말이네?
오리알인가?
카카오.
아, 깜짝이야!
<laughs>
찾았다, 아기 오리씨. 여기 있었군요. 여기에요, 여기!
아유, 이 말썽꾸러기 혼자 이렇게 나오면 어떡하니? 우리 아가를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카멜레온 탐정님.
아닙니다. 다음에도 무엇이든 잃어버린 게 있어 연락 주세요.
네, 탐정님.
와, 정말 무엇이든 다 찾아주실 수 있어요?
물론이죠. 전 이렇게 마음대로 색깔을 바꿀 수 있는 숲속의 명탐정 카멜레온이니까요.
우와, 정말 신기하다!
그럼 우리 코코 좀 찾아주세요. 네?
좋습니다. 먼저 코코에 대해 설명해 주시겠어요?
코코는요, 초콜릿색 토끼 인형이에요.
초콜릿색 토끼 인형이야. 그 외 다른 특징은요?
목에 파란색 리본을 묶었어요.
파란색 리본을 묶었단 말이죠. 그럼 이제 코코를 찾아올까요?
초콜릿색의 파란 리본이라. 저기 파란 리본이! 저 리본은 코코 건데, 캥거루야, 잠깐만! 꼬마 캥거루야! 내 토끼 인형 코코를 찾고 있는데 좀 도와줘.
휴, 그래? 그럼 내가 어떻게 도와주면 돼?
두리씨, 혹시 이게 코코의 리본이 맞습니까?
네, 맞아요.
캥거루씨, 이 리본은 어디서 난 거죠?
아, 이건 다람쥐가 줬는데요.
다람쥐가?
랄라라 랄라랄라. 아유, 목말라. 물 좀 마셔볼까? 헛!
저건 내 소꿉놀이 찻잔인데.
뭐야, 꺼병이들이잖아.
다람쥐 씨, 그 핑크색 찻잔은 어디서 난 거죠?
이건 아까 길에서 주운 건데요. 여기에요.
어, 여긴 우리 집 근처잖아.
리본이랑 찻잔은 여기에 떨어져 있었어요.
힝, 코코는 없어. 도대체 코코는 어디 간 거야?
어디 보자.
여긴 벌써 살펴봤는데 코코는 없었어요.
어? 어? 드디어 찾았다!
우와, 코코다, 코코!
자, 여기.
하, 무사해서 다행이야, 코코야.
분명 바람이 불어 창문이 열렸고 그때 코코가 찻잔과 함께 밖으로 떨어진 겁니다. 그리고 코코는 나무에 걸리고 리본은 풀려서 떨어진 것 같군요.
그랬구나. 정말 고맙습니다, 카멜레온 탐정님.
카멜레온 탐정님 최고! <laughs> 뭘 이 정도 가지고 앞으로도 무슨 일이 생기면 이 명탐정 카멜레온을 불러주세요. 개미 한 마리라도 찾아드리겠습니다. <laughs>